안녕하십니까, 보험널스 유인승입니다. 오늘은 실비보험 청구 서류 및 일 분 이내 실비 청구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손 의료비는 병원에 가서 의료 서비스를 받고 나서 실제로 발생한 비용에 대하여 급여, 비급여에 따라 일정 본인 부담금을 제외하고 나오는 보험인데요. 보험의 종류 중 범위가 가장 넓습니다. 작은 질환들, 예를 들어서 결막염, 장염과 같이 경증 질환부터 입원 및 수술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보장을 해주기에 보험 중에 가장 많이 자주 청구하는 보험입니다. 자, 이제는 실비 청구 시 필요한 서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실비는 통원, 입원, 투약, 수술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통원 같은 경우에는 준비할 서류는 진료비 영수증과 진료비 세부 내역서입니다. 여기서 진료비 영수증이란 결제 후 나오는 카드 내역서가 아닌 병원에 요청하여 받는 서류이기에 카드기에서 나오는 영수증이 아니니 헷갈리시면 청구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 내역서 두 가지 서류 모두 다 병원에서 무료로 발급이 가능하기에 진료 보신 후 수납하실 때 요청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간혹 보험사에서 진단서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단서는 무료로 발급이 가능한 서류가 아닌 돈을 지불하고 발급이 가능한 서류입니다. 보험사에서 진단서를 요구하는 경우는 어떤 질병 코드를 받았는지 확인하기 위함인데요. 진단서를 대체할 수 있는 무료로 발급 가능한 서류가 있습니다. 진료확인서를 발급받게 된다면 거기에는 질병 코드가 확인되기에 진단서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통원으로는 병원 진료를 보고 오시는 경우 첫 번째 진료비 영수증, 두 번째 진료비 세부내역서, 세 번째 질병 코드가 있는 진료확인서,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약 처방 시 필요한 서류입니다. 약 처방 같은 경우는 대부분 감기같이 가벼운 질환으로 한번 가거나 그런 게 아닌 대부분 고혈압, 당뇨 등 오랜 기간 투약을 하는 약 처방 시 청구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필요 서류는 통원과 같이 진료비 영수증 그리고 진료비 세부내역서, 한 가지 추가로 약제비 영수증입니다. 약제비 영수증은 위 사진처럼 약국 이름, 날짜, 투약 약명, 금액 이렇게 네 가지가 기재되어 있다면 약봉투로 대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입원이나 수술했을 때에 대한 서류입니다. 입원을 하시고 수술까지 하셨다면 위 서류처럼 똑같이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내역서, 진료확인서 여기까지는 똑같이 준비해 주시고, 입원을 하였으니 입퇴원 확인서도 발급받아야 하며, 입퇴원 확인서를 발급받을 때 간혹 의료기관의 실수로 인하여 입원과 퇴원 일자가 실제 날짜와 상이한 경우가 간혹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고객분께서 한 번 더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술까지 하셨다면 수술 확인서 이렇게 두 가지가 추가됩니다.
하지만 입퇴원 확인서와 수술 확인서는 병원마다 상이하지만 보통 일만 원 미만으로 서류 발급비를 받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기본적으로 통원이든 어떤 진료를 보든 첫 번째, 진료비 영수증, 두 번째, 진료비 세부내역서, 세 번째, 질병 코드가 나와 있는 진료 확인서, 위 세 가지는 어떤 청구를 하든 꼭 들어가는 서류이고, 약을 처방받았다면 약제비 영수증 혹은 약국의 이름, 날짜, 투약 약명, 금액이 기입된 약봉투, 입원을 하셨다면 입퇴원 확인서, 그리고 수술까지 하셨다면 수술 확인서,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백만 원 이상 금액에 대한 보험금을 청구하실 때는 질병코드가 나와 있는 진료확인서가 아닌 금액이 발생하더라도 꼭 진단서로 발급받아 제출하셔야 보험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실비를 청구할 때 필요한 서류에 대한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청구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어, 첫 번째로는 제일 편한 방법이죠. 담당 설계사에게 팩스 혹은 사진 촬영 후 서류를 보낸다면 담당 설계사가 청구까지 도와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직접 청구하는 방법입니다. 직접 하시는 방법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대표적으로 모바일, 인터넷, 팩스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인 모바일에서 일 분 미만에 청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실비이십사라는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다운로드 후 초기 화면을 보시면 여기 있는 것처럼 나의 실손 청구 아이콘이 있습니다. 실손 청구 아이콘을 클릭 후 최초 일 회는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는데요. 카카오 혹은 네이버 인증으로 본인 인증 후 회원가입이 진행됩니다. 회원가입 진행 후 실손 청구를 다시 누르시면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시는데, 처음에 청구하시는 경우에는 신규 청구 버튼을 눌러주시고 인적 및 사고 유형, 날짜 등 해당 사항을 입력하여 줍니다. 그러면 본인이 가입한 실비가 있는 회사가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클릭 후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본인이 진료를 본 병원을 검색하셔서 해당 병원을 체크하신 후 지급 계좌를 입력해 주신다면 청구가 모두 완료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청구하는 방법도 있으니 어렵게 어떻게 청구하지? 라고 어려워 마시고 한번 직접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비이십사는 지금 출시한 지 일 년도 안 된 어플이기에 아직까지는 의원급 등의 모든 병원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또한 모든 서류를 포함하지 않고 약제비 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서류를 병원에서 발급받으신 후 촬영하여 직접 올리는 방식도 가능하니 그렇게 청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실비 서류 및 청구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렸는데요. 고객님들이 직접 청구하시다 보면 놓치는 부분이 생각보다 더러 있습니다. 하지만 복잡하게만 보험금 청구 놓친다고 해서 보험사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습니다. 받을 수 있는 돈이 있음에도 못 받는 경우가 생기면 정말 억울하죠. 저 보험널스에서는 모든 보험 상품에 대하여 특약 하나씩 살펴보며 청구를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청구가 너무 어려워서 마냥 기다리시는 분들, 보험은 가입하였지만 어떤 보험에 가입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보험료만 내고 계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위 번호 혹은 보험어준 카카오톡 채널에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보험널스 유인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